오늘은 돼지고기 넣고 김치찌개를 맛있게 끓여보겠어요. 돼지고기는 찌개거리 육백 그램, 김치는 중간 거 이분의 일 쪽, 양파는 반절, 대파 한 개, 얼큰한 거 좋아하면 청양고추 두 개 정도, 팬에 기름을 약간만 둘러주고 양파, 마늘 반 스푼, 파 넣고 이렇게 살짝 볶아주다가 고기를 넣고 맛술 두 스푼 넣고 볶아주세요. 고춧가루 한 스푼 반, 후추 약간 넣어주고 같이 좀 이렇게 볶아주는 게 좋아요. 불을 꺼주고 김치를 가위로 썰어주세요. 도마에 넣고 썰으면 도마에 묻고 뒤처리가 귀찮죠? 이렇게 김치를 썰어 놓고 한 번 더 살짝 볶아주세요. 김치를 살짝 볶아, 볶은 다음에 육수 있으면 육수를 부어주고 육수가 없으면 물 부어주세요.
이렇게 해서 보글보글 끓여주세요. 아유, 맛있게 끓고 있어요. 국물 좋아하면 국물을 좀 더 부어도 좋아요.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. 저는 국물을 천이백 밀리리터 부었는데 국물을 더 먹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더 부어도 돼요. 또 싱거우면 소금이나 국간장으로 맞추면 되고요. 거의 다 끓어서 자, 파랑 고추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간을 보세요. 다 끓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